아침긍정확언 오백십삼 일차. 오늘 하루도 새롭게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려고 한다. 어, 지금은 잠깐 시간을 내서 책을 읽으러 가는 길인데 아침에는 내가 준비할 것도 준비하고 지금 열한 시 정도에 잠깐 도서관에 비-, 들려서 책 반납하고 그리고 책 빌리고 나서 커피숍에서 잠깐 한두 시간이라도 조금 시간을 내서 그렇게 책 읽고 나서 나의 일을 보러 가려고 하는데 누구에게나 본인만의 걱정이 있고 일이 풀리지 않을 때도 있고 그리고 자기가 생각했던 거와 정반대로 흘러가는 그런 때를, 때를 맞이할 그런 순간이 있을 것이다. 그것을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가는지, 그것을 어떻게 잘 이겨내 나가는지, 그것을 어떻게 방법을 만들어내고 그 방법을 잘 해결해서 마무리를 잘 하는지, 그거에 따라서 자기의 모든 것들이 바뀌고 변화되고 그리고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한다. 지금은 내가 열심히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퓨전 장구의 퀸 전진혜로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아직 그 시기가 짧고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나의 이러한 재능과 이러한 끼 이런 것들을 아직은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여유를 가지고 그렇게 조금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고, 어, 현재 개인적인 이런 일 같은 경우에도 누구나 다 말은 못하지만 자기만의 힘든 그런 일들이 있을 텐데 그것들이 잘 해결이, 해결이 되고 그리고 마음을 비우고 만약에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않더라도 남을 원망하지 말고 그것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하고 잘 그렇게 생각하면서 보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든다. 어, 오늘도 비록 마음은 힘들지만 기분 좋은 생각으로 계속 외치다 보면 내가 원하는 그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. 누구나 다 빚도 있고 그런 힘든 상황을 가지고 있지만 나는 다행히 빚이라는 것은 없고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하는 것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참으로 복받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 복을 어떻게 하면 더 누릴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어 드릴 수 있을지를 더욱더 생각해보고 노력해 봐야겠다. 어, 지금 커피숍 가고 있는데 차들이 지나다녀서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것도 나 자신에 대해서 계속 외침, 나 자신의 믿음감, 나 자신을 위한 외침으로써 나 자신을 다시 다스리기 위해서 계속 계속 외치고 있으니 나 자신을 칭찬해 주자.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자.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.